지난 10월 약 한 달간 진행된 시리얼 플래닛의 할로윈 이벤트가 성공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캠퍼스가 무시무시한 할로윈 테마로 변신해 모두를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유령 NPC에게 사탕을 주고 특별한 할로윈 아이템으로 교환했던 순간 잊지 못할 보상과 추억을 함께 쌓을 수 있었습니다. 매일 저녁 2시간마다 해안가에서 펼쳐진 화려한 불꽃놀이, 특히 장애물 달리기와 징검다리 건너기 등 할로윈 가을 운동회에서 열정적으로 경쟁하며 쌓은 보상과 랭킹 점수는 많은 분들에게 짜릿한 추억이 되었을 겁니다. 여러분과 함께 멋진 순간을 만들었던 시간들이 벌써 그립습니다. 시리얼 플래닛에서의 다음 이벤트도 기대해주세요.